이슈 또 이슈 정순영 기자와 함께합니다. DSP 미디어 측이 베이비카라 멤버였던 소진 씨의 사망 소식을 알렸죠.
네, 그렇습니다. 또 오늘 또 하나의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네.
오늘 오후 두 시였습니다. 대전의 한 아파트에서 소진 씨가 그 화단에 쓰러져 있는 것을 지나던 행인이 발견해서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요. 곧바로 병원에 옮겨지기는 했지만 결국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경찰은 소진의 자신의 아파트 십 층에서 스스로 뛰어내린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뭐 정확한 사인은 파악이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정황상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주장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소진은 최근에 우울증을 앓아온 것으로 알려져서 더욱더, 어, 자살설에 더 힘이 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정말 안타깝습니다. 베이비카라 멤버였던 소진 씨 어떻게 알려졌죠?
네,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시다시피 그 소진 씨는 얼마 전에 치러졌던 지난해 여름 카라의 새 멤버를 선발하는 프로그램이었죠. 카라 프로젝트 더 비기닝에서 얼굴을 비춰서 이름이 알려졌습니다. 일곱 명의 멤버 중에서 생방송에 출연하는 네 명의 멤버 안에까지 들긴 했는데 결국에는 이 카라 멤버로 영지가 선발이 됐는데요. 이 소진 씨는 결국에 그 이 프로, 프로그램을 마친 후에는 대전에 있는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서 그동안 생활을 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과거에 소진은 인터뷰를 통해서 자신의 좌우명은 즐겁게 사는 것이다 라고 밝혀서 주변을 더욱더 안타깝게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힘들더라도, 어, 힘을 내고 더욱더 열심히 살자라고 그동안 그 주변 사람들에게 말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왜 이렇게 안타까운 결정을 했는지 좀 의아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네, 소진 씨의 사망 소식을 듣고 난 후에 좌우명을 알아서일까요? 정말 슬픈 마음이 듭니다. 이 소속사 입장은 어떤가요?
네, 소속사인 그 DSP 미디어는 이번 언론 보도를 통해서 그 사망 소식을 접했다고 놀라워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남은 유족들을 위해서 소속사 입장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좀 돕고 싶다라는 입장까지 함께 밝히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소진 씨는 그 DSP 미디어와 지난 그 한 달 전에 이미 합의하에 계약을 종료한 상태라고 합니다. 이미 오 년 전부터 그 연습생 그, 어, 시절을 이 DSP 미디어에서 소진을 함께 보내왔는데요. 그동안 가수의 꿈을 오 년 동안 키워오다가 최근에 그 계약이 종료되면서 여러 가지 심적인 압박이 더욱더 커지지 않았겠느냐라는 그런 유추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최근에 이 한류 물결을 타고 아이돌 시장이 그 활기를 띠기도 했었는데요. 한편으로는 그 여러 가지 아이돌들의 연습생들의 그런 경쟁이 과열되다 보니까 그 이면에 어두운 단면들을 보여주는 하나의 사건이 아닌가 씁쓸한 마음을 또 지울 수가 없네요.
네, 최근 연예계의 몰락이라는 단어가 들려옵니다. 구속과 불법 도박, 사기, 거짓말 등 이 화려해 보이는 겉모습과는 달리 내면의 불안과 아픔이 잠재되어 있던 것이 표출되면서 나온 단어가 아닐까 싶은데요. 다시 연예계에서 좋은 소식이 많이 들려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